한국 편의점 털기에 나선 중국인들, 대륙의 입맛을 사로잡은 바나나맛 우유. 최근 빙그레의 바나나맛 우유는 외국인 관광객, 특히 중국인 관광객 사이에서 한국 여행 시 무조건 사야 할 것으로 널리 거론된다고 해요. 실제로 일부 편의점에서는 바나나맛 우유가 진열되자마자 품절되는 경우가 많고 단체 관광객들이 보냉백 들고 바나나맛 우유를 열 개, 스무 개씩 집어간다는 현장 증언도 있는 걸로 보도됩니다. 최근 중국을 포함한 외국인들 사이에 한국 편의점 방문이 하나의 체험, 관광 코스로 자리 잡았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편의점이 더 이상 단순 야식 간식 사는 곳이 아니라 K푸드, K문화 경험 공간이 된 거죠. 즉, 한국 편의점 털기라는 표현이 과장된 말은 아니고 적어도 일부 편의점에서는 실제로 관광객들의 구매 열풍이 감지되고 있어요. 간편 친숙 트렌디, 바나나 맛 우유처럼 달콤하고 부담 없는 음료는 한국 제품에 익숙하지 않은 외국인들에게도 친숙하고 좋다는 평이 많아요. 또한 편의점에서 바로 구매 마실 수 있다는 간편함이 매력입니다. 에스엔에스 문화 영향력. 중국이나 동남아 등지에서 한국 편의점 필수 쇼핑템 리스트가 에스엔에스나 관광, 후기 등을 통해 공유되면서 방한 전부터 사야 할 제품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아요. 일부는 아예 한국 여행 쇼핑 코스를 편의점 기념품 쇼핑으로 생각한다고 해요. 한국 편의점의 변화. 최근 국내 편의점들은 관광객을 겨냥해 다국어 안내, 간편 결제, 외국인 모바일 결제 포함, 편의점만의 트렌디한 제품 확대 등 외국인 맞춤형 매장 환경을 늘리고 있어요. 덕분에 더 접근성이 좋아졌고 소비가 쉬워졌죠. 이천이십오 년 십구월 기준 주요 편의점에서 외국인 간편 결제 매출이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과거엔 단순 라면, 스낵 위주였던 외국인 구매 리스트가 점점 다양해지고 있어요. 우유, 음료, 간편식, 디저트, 심지어 드라마 케이팝 관련 굿즈까지. 이는 한국의 트렌디한 엠지세대 소비 문화에 대한 호기심이 반영된 결과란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들어 방한 중국 관광객이 증가하면서 편의점 매출이 과거에 비해 눈에 띄게 뛰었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한국 편의점 제품을 체험해보고 싶거나 에스엔에스에 인증하려고 구매하는 트렌드 소비, 여행 기념 지인 가족 선물용으로 사는 기념품 소비, 단기간 방한 일정 중 간편하게 먹거리 해결하려는 실용 소비, 이 세 가지가 섞여 있는 거죠.